충 자체를 나쁘게 보지 않잖아. 충은 뭐냐면은 에너지가, 내 에너지가 있고 다른 에너지가 와가지고 충해서 사건이 생긴다. 그러면 사건이 해결한다 쪽으로 보셔도 상관없어요. 사건이 해결된다. 문제가 발목 잡혀가 있었는데 충해서 사건이 일어났다. 해결되었다. 뭐 집이 팔렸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 그래서 충이 된다는 것을 뭘수로 보셔야 되느냐면은 여기도 있는 것처럼 활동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길한 운이 되기도 한다. 그럼 충이 다 좋다는 것도 아니에요, 선생님. 충이 다 좋다는 건 아니고 하여튼 그렇다. 그런데 만약에 선생님 내가 너무 약해. 일간 중심으로 우리가 사주를 볼 때 나라는 사람이 있는데 나를 계속해서 충해서 들어온다. 나를 계속 자극을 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자극을 하면 내가 생각을 하는 거야. 우리 그때 이거 얘기했었잖아. 나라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목인데 나를 극하는 금기운이 와서 나는 올라가려 하는데 야가 자꾸 나를 끌어당긴다. 그런데 나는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야가 그걸 했어. 그럼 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형태죠. 그죠? 그러면 대부분 어떤, 그냥 그게 얘기인데 실제는 극하고 충하고 또 같은 부분도 있긴 한데 나를 계속해서 자극을 주면은 내한테서 뭐가 생기냐면 에너지가 생긴다, 안 생긴다? 생기잖아, 선생님. 맞지? 그래서 내가 목생화해서 뭐 한다 했노? 나를 충하는 거, 극하는 글자를 대적하기 위해서 내한테 에너지를 꺼내잖아. 목생화. 맞지? 그죠? 그래서 내한테서 에너지를 꺼내서 그 꺼낸 에너지로 나를 극하는 에너지를 다시 뭐 한다? 극한다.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너지들은 다 어떤 상황이 되냐면은 나를 자극을 하면 내가 뭐 하고 싶어 하노? 야를 뭐 하노? 다시 자극을 할 수 있는, 제어할 수 있는 힘을 자꾸 내거든요. 그래서 내가 나라는 사람이 크게 약하지만 않으면 나를 충하는 글자는 나쁜 글자 아니에요. 나쁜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만약에 되게 힘들어요. 내가 지금 되게 약해요. 난 지금 너무 힘들어서 그냥 누구든지 내한테 와가지고 한 번만 있잖아. 팍 하면 난 울고 싶어 죽겠어. 그러니까 울고 싶어 죽겠는데 나를 때리는데 내가 너무 힘이 약한데 충을 하면 그때는 아프다. 뭐 이런 게 있잖아. 그지? 사건이 생겼는데 그게 나를 굉장히 힘들게 한다는 건 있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지의 충은 충으로 길과 흉을 댈 수도 있는데, 쌤, 그리고 또 일지충, 아까 우리가 일간충 얘기했었잖아, 그죠? 그건 무슨 말이냐면 아까 극히 내가 약하지 않으면 괜찮다 했는데 내가 있단 말이야. 네. 나를 여기가 근데 여기 내 밑에 있는 글자죠, 그죠? 일지잖아, 그지? 요거는 선생님 내 삶의 어떤 가장 기본적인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 중에서 나랑 가장 밀접하잖아. 몇 월 달에 태어나도 중요하지만 사실 요걸 일주라고 그래서 나를 지탱하고 있는 힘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보통 배우자 자리라고 많이 하죠. 선생님, 그 배우자가 아니고 배우자 자리돼. 배우자라는 아니고 배우자 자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가정이라는 뜻이에요. 가정. 가정 자리. 나의 가장 기본적인 자리에 여기 배우자가 있는가 누구가 있는가 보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을 이제 가정이라고 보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나의 가장 일상적인 내가 가장 밀접하게 나랑 연관되어 있는 기본 생활을 말하는 건데 여기를 자꾸 충을 하는 거예요. 여기를 충을 하는데 아까 말했는 것처럼 여기에 충을 하기 때문에 신변의 변화가 생기겠지. 신변의 변화도 생기지만 또 뭐가 생기냐면은 아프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뭐 그럴 거잖아. 그런 사건들이 많이 생기는 거야. 근데 이 부분이 너무 심하다면, 선생님, 이건 이제 심한 것과 그 다음에 이거 자극이 되는 건 다르잖아, 그죠? 이게 너무 심하다면은 충을 설명할 때 뭐냐면 생사별을 한다는 둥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놓은 거야. 생사별을 하고 아파가 죽고 이런 말 해놨는데 선생님 그렇게 쉽게 죽나? 쉽게 죽기도 하지만 <laughs> 생사별을 한다든지 이런 되게 무시무시한 말을 많이 적어놓은 충의 설명은 선생님 가볍게 보셔도 됩니다. 물론 얘가 다 다르긴 하지만 하여튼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우리가 왜 요게 이제 월하고 일의 충 있잖아, 그죠? 그럼 어느 충이 제일 센가 이런 얘기하는 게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은 요거를 어릴 때, 젊었을 때, 중년일 때, 노년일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그 기간을 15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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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년 얘가 60갑자로 봤잖아, 그죠? 그렇게 보는 게 가장 기본으로 보는 거는 맞지만 요즘은 이제 사람들이 오래 사니까 이걸 뭐 오래 막 뒤로 넘겨서 보기도 하지만 어쨌거나 우리가 젊었을 때, 아기 때, 어렸을 때, 그 다음에 청년이거나 그때, 그 다음에 그때는 중년일 때, 말년일 때 봤으면 가장 사람들한테 많은 인생에 영향을 미치고 하는 활동적인 활대가 언제고 여기하고 여기잖아, 그지? 그래서 월 일충, 1월 월하고 일충을 되게 강한 걸로 보지. 강한 걸로 본다. 근데 사건들은 누구 언제나 다 생기니까 여기 충도 해석을 하고 충도 해석을 하고 해석을 다 하긴 합니다. 근데 여기 잘 살다가 선생님 말년충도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긴 있겠지. 어쨌거나 사건이 일어나는 부분에서는 1월의 충을 많이 보기도 한다. 그 다음에 뒤에 충은 말년의 충을 본다. 어릴 때 안정이 되지 않다. 각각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밑에 한번 볼까요, 선생님? 뭐라고 됐냐면 월지와 연지의 충은 부모 형제의 파란 고난 뜻하고 주거 직업에도 변동을 많이 가진다. 여기 연인 뭘 보면은 이제 그 조상자리 이렇게 보잖아, 그죠? 조상자리기도 하고 내 어린 시절이니까 부모 자리도 보거든요. 여기도 부모 자리긴 하지, 부모 형제 자리긴 하지만 이때 결혼 좀 하겠죠. 근데 여기에 충이 있어서 여기가 안정이 안 되어 있다면, 응? 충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 다른 거는 다 지금 제외시키고 충이에요. 여기에 많이 충이 돼 있으면은 반하면은 어릴 때 안정적으로 어릴 때 많이 이사 다녔다 뭐 이런 것도 되고, 그 다음에 부모 자리하고는 안 맞아서 계속해서 집 떠나왔다도 되고, 여기 보면은 부모 형제의 파란 고난했는데 그것이 반드시 파란과 고난은 아니겠지만 이동을 많이 했다거나 안정적이지 않게 있었다는 것은 맞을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월하고 일 이렇게 보는데, 근데 요때 월쯤 요쯤에 우리가 보통 뭘 많이 하느냐면 결혼을 많이 해요. 요즘은 결혼도 많이 안 하지만은 이때도 하는 사람 많지, 그지? 그렇지만 지금 요때 결혼 많이 하겠죠. 근데 요때는 부모 형제하고는 계속해서 연관이 되어 있는 것으로 봅니다. 아, 관계는 계속 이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때 충은 부모 형제 간의 문제, 그 다음에 내 자신이 뭐 직업 같은 걸 가질 때 안정적이지 않는 것이라든지, 아니면은 이게 충이 됐으면 안정적이지 않은 것이 아니고, 예를 들어 이럴 수는 있지. 뭐 내가 막 움직이면서 돈을 번다 이럴 수는 있잖아. 그죠? 어떤 사람이 만약에 을로 태어났어요. 을로 태어나는데 우리 어젯밤에 잠깐 봤던 사주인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이 사람이 여기에 미가 있고 여기에 충이 이렇게 있어요. 축이 이렇게 있어요. 연, 월, 일 이렇게 말단 말이야. 이 사람이 을묘, 아, 을일주다. 근데 이 사람이 목극토, 목극토 이렇게 하지, 선생님? 이렇게 그거 하잖아. 그러면 이게 이 사람한테는 뭐가 돼요? 돈이지, 돈. 재성이니까 돈이고, 그 다음에 돈 버는 형태겠지. 돈 버는 형태, 그 다음에 뭐겠어요? 돈 버는 자리. 그 다음에 여기는 목극토에서 아버지잖아, 그죠? 아버지의 형태인데 아버지는 누구예요? 내가 어렸을 때 내가 돈 쓸 수 있는 사람. 내가 누구 돈 쓰노, 선생님? 아버지 돈 쓰는 걸 우리가 보거든요. 그래서 아버지의 자리가 충비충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돈 버는 곳이 충비충되어 있고, 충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이것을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 사람이 하는 거는 무역업이거든요. 무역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 요거는 미와 축은 완전히 반대되는 글자죠. 에너지로 봤을 때, 그죠? 그래서 야는 이 뭐예요? 이음이고, 야는 뭐예요, 선생님? 이양이거든요. 우리 그때 배웠었죠, 그지? 이음, 일양부터 다 배웠었잖아. 그래서 자부터, 자글자부터 뭐였어요? 일양이고, 축은 이양이었단 말이에요. 그죠?
4, 4, 5, 5, 오미 할 때 오가 이름이었고 얘가 이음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 그 극단적으로 반대되는 글자들이 충했다는 것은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 안 한다? 한다. 근데 이 사람이 돈 버는 자리가 왔다 갔다 충하니까 이 사람의 그 돈 버는 곳이 여기도 되고 저기도 되고 밤낮을 바꾸어서 일한다.
음, 음,
그래서 이 사람은 무역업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의 글자를 가지고 충하기 때문에 아, 아버지요.
음,
그러니까 관계를 얘기할 때는 선생님 육친으로 보는 거예요.
음,
육친으로 볼 때는 아버지의 관계가 편안하진 않겠구나 얘기를 해주면 되는 것이고, 돈 버는 형태는 어떤 거예요?
음, 음,
돈 버는 형태 어떤 거예요? 무역하는 것처럼 밤낮이 왔다 갔다, 낮과 밤이 만다 왔다 갔다 한다. 됐죠? 또 뭐가 있느냐 하면은 이제 이 사람의 목극토에서 와이프잖아요. 이게 남자라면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남자라면 이 사람의 와이프는 밤과 낮이 뭐한다?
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바쁜 사람이가 바쁜 사람 아니가. 바쁜 걸로 보는 거예요.
아, 와이프도 바쁜 사람이에요?
당연하지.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돈의 형태도 이 땅과 이 땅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됐습니까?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아버지하고의 관계에 있어서는 내 뜻과 좀 덜 맞을 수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맞잖아.
음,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하니까 상처가 나나 안 나나 선생님?
아,
상처가 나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선생님 이게 여기 있는 글자가 물론 그렇게는 여기 사주는 구성은 안 되지만은 뭐 정축이라는 글자하고 을미라는 글자가 계속해서 부딪히는 형태다. 예를 들어서 밑에는 충미충이잖아요. 만약 이렇게 부딪히면 말이야. 충미충인데 정축이라는 것은 선생님 뭐예요? 백호지. 백호살이고. 우리 백호살 배웠어요? 아직 안 배웠죠? 뒤에 가면 백호살 배워요. 백호살은 뭐냐면은 호랑이한테 잡아먹힌다. 그러니까 호랑이에서 잡아먹히면 선생님 피가 나는 거잖아.
음, 음,
그래서 옛날에는 백호살이 있는 사람은 아프다, 뭐 상처가 난다, 막 그런 걸 얘기했는 거고, 요즘 같으면 백호살이면은 실제는 아프기도 아프지만 그런 직업군을 가진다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정축과 을미가 부딪히는 만약에 사람이 있다면은 이 사람한테 요게 재예요.
음,
재면 왔다 갔다 한다도 있지만은 백호가 두 개 부딪히니까 이 사람은 맨날 상처가 난다 안 난다.
음,
피를 많이 흘리거나 꿰매고 째고 하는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돈을 번다. 이래도 맞나 안 맞나? 그것도 맞아요, 선생님.
음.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무역업을 한다 이래도 맞고, 그 다음에 밤낮이 바뀌었다 해도 되고, 밤낮을 바뀌어서 돈 번다 해도 되고, 아내도 바쁘다 해도 돼요. 실제 이 사람이 굉장히, 이 사람의 아내는 유명한 사람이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에요. 됐습니까? 그래서 이제 충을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지하고 시간 이렇게 충됐을 때는 보면은 선생님, 내가 인생을 이렇게 이제 차례대로 선생님이 좌표예요. 좌표론 이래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떤 방식으로든지 우리가 여러 가지 해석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 가지 해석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차례대로 이렇게 했을 때는 젊은 시절부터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는 걸로 보는 거잖아. 그지? 맞죠? 우리 대운도 어떻게 봤어요? 이렇게 흘러가는 걸로 봤었잖아. 그죠? 그러면은 여기와 여기가 시간적으로 봤을 때 내가 나이 들어서 노년까지를 쭉 보는 거예요, 선생님. 노년까지. 근데 그러면 여기는 나중에 뭐겠노? 자식들의 활동을 많이 하겠지. 내가 노년이니까. 그래서 여기를 자식 자리라고 자식 자리 이렇게 적어놓은 책이 있거든요. 막 그런 거 많이 적혀져 있잖아. 이거 무슨 뜻이냐면 나의 노년이니까 나의 노년 생활을 보면은 자식의 형태를 본다는 거예요. 여기가 안정돼 있으면은 뭐 자식이 나한테 먹고 해로움을 안 주겠지. 여기에 돈 자꾸 나가는 글자는 뭐가 있겠노, 선생님? 자식한테 돈을 좀 줘야 되겠지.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야. 근데 여기가 뭐 예를 들어서 너무 많이 바빠요. 그러면 나이 들어서 계속 바쁜 거잖아요. 그럼 그것을 반드시 좋다고 볼 수 있나? 바쁜 건 좋은데 건강은 나쁜 걸로 봐줍니다, 선생님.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또 충돼 있다 이럴 때면은 그러면 관계에 있어서도 선생님 번잡스럽다. 왔다 갔다 한다. 바쁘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한다. 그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